pinkfong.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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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손모아 장갑. 추운 겨울날 두더지가 손모아 장갑 한 짝을 발견했어요.
어? 참 잘됐다. 따뜻한 집이 생겼는걸.
잠시 후 폴짝폴짝 개구리가 뛰어왔어요.
두더지야, 들어가도 돼? 나 손발이 꽁꽁 얼었어.
그럼 어서 들어와. 둘이라면 더 따뜻할 거야.
이번에는 지나가던 토끼가 큰 소리로 물었어요.
안에 누구 있어요?
두더지와
개구리가 살지.
얘들아, 눈 때문에 귀가 꽁꽁 얼어붙었어. 나도 끼워줘.
그럼 어서 들어와.
셋이라면 귀도 금방 따뜻해질 거야.
이번에는 늑대와 여우가 다가왔어요.
이게 뭐지? 거기 누구야?
아야!
얘들아, 우리도 들어가도 되니?
너무 추워서 코가 꽁꽁 얼었어.
어서 들어와.
아이고, 아이고.
아우, 너무 좁아. 쉿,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곧이어 커다란 곰이 나타났어요.
새로 만든 굴인가? 안에 누구 있어요?
우리가 살지.
우리가 살지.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앞이 보이질 않아. 나도 끼워줘.
안 돼. 넌 엄청 뚱뚱하잖아. 맞아. 그리고 여긴 이미 너무 좁다고.
아, 제발 부탁이야. 너무 추워.
할 수 없지. 고마 들어와. 여섯이라면 눈이 많이 내려도 끄떡 없을 거야.
으아, 밀지 마.
조금만 옆으로 가봐.
내 귀가 끼었어.
꼬리 좀 치워줘.
바로 그때 아기 생쥐가 찾아왔어요.
너무 추워서 꼬리가 꽁꽁 얼었어. 나도 끼워줘.
하지만 손모아 장갑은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생쥐는 커다란 곰의 코 위로 올라가 폴짝 앉았죠.
여기 앉으면 되겠는걸? <laughs>
곰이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손모아 장갑은 하늘로 슝 날아가 버리고 말았답니다.
개구리 살려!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